외부 정보 들어오지 마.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하면 이해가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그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 때 죽은 미국 대위 이름이 보나파스 대위일 거예요. 그래서 그 판문점에 들어가면 캠프 보나파스가 있어요. 보나파스 대위하고 그 다른 한 사람이 더 죽었는데, 그, 그, 그래서 그, 그 캠프 보나파스 항상 지나가게 돼 있는데, 거기 지나가, 지나갈 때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나죠. 그 도끼 만행 사건이 생각나죠. 근데 저 사건 이후에 미국에서는 그 핵 잠, 핵 엔터프라이즈 같은 핵 그 뭐라 그러나 항공모함이 오고, 그 다음에 전공 경기령이 열리고 내리고, 북한도 그랬고, 그래서 삼 일 만에 김일성이가 서면으로 사과를 했던 거죠. 근데 하여튼간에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전반적인 데탕트 분위기, 남북관계 개선 움직임과 함께 미국의 북한의 대북정책도 바뀝니다. 그래서 칠십 년 초에 미 의회에 미군 철수를 촉구하는 서한도 보내고, 그 다음에 호남이 최고인민회에서 북미 평화협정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국방정책이 아니라 북한의 정책을 남방정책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북경에서의 미 국경 접촉도 있었고, 구십이 년 일월 달에는 이미 사망했던 김영순 당 국제부장이 아놀드 캔터 국무성 차관을 면담을 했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가 대북정책에서 통일봉남에 대해서 항상 미국 간의 관계를 우리가 통제할 때라, 당초 북한에, 미국에서 아놀드 캔터가 김영순이 아닌 다른 사람을 만나기로 했대요. 내가 이제 정세현 장관 얘기를 들으니까, 정세현 장관이 이제 통일부 장관 하셨고 또 <clears throat> 장관 차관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우리한테 지금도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데, 근데 우리가 당초에 그 다른, 다른 관료와 아놀드 캔터 만나는 걸 우리가 반대했다는 거예요. 북미 관계의 그 현실, 특히 미국의 입장이 김일성에게 전달돼야 된다. 김일성이 그걸 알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김일성과 가까운 김영순이나 이런 사람을 면담해라. 그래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영순이가, 어? 김영순이가 가기 전에, 미국 가기 전에 아마 북한, 저기, 저, 김일성이도 만났을 거 아니에요? 북미 수교한데 미국 철수 주장하지 않겠다. 어? 통일 이후에 단기적으로 철수 가능하다. 근데 이런 얘기를 김정일이가 김대중 대통령한테 했고, 또 김정일이가 올브라이트한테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에, 이러한 인식들이 이제 바뀌는 거죠. 아까 굉장히 적대적인 인식도 있었지만 미국과 관계 개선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칠십 년대 말부터, 칠십 년대 초반부터 인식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어, 미국도 사실은 뭐, 미국은 사실 북한이라는 게 보이지가 않아요. 북한이 보이지가 않아요. 아, 뭐 미국에 제가 있을 때 보면 참 뭐, 미국 사람들이 어쩔 때 보면 그 제네바 기본 합의서 구십사 년 시월 이십 일 하고 굉장히, 굉장히 분노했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조그만 국가의 터무니없는 요구를 정부가 받아들인다 했다고 그러는데, 하여튼간에 그 대북 봉쇄 정책을 일관하다가 구십사 년 김일성이 사망하고, 어, 뭐 고된 행군을 겪을 때, 우리 이제 북한 핵 문제 해결해서 캐도 만들잖아요. 캐도, 제네바 기본 합의가 굉장히 그 북한에 유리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 인식이 뭐냐면, 북한을 세웠던 김일성이가 사망하고 고난의 행군을 겪기 때문에 북한은 무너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도 이제 그 당시에 통일부의 분석국이라는 데에서 고참사무관 되고 서기관이 될 때인데, 그때 이제 북한 김일성 사망 후에 중국에 출장을 갔죠. 사람들은. 가서 국경지역을 쭉 가보니까 막 들리는 얘기가 뭐, 요새는 그런 얘기가 없는데 막 사람을 잡아먹었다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굶어 죽었다는 얘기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와서 이렇게 뭐 북한이 이렇게 굉장히 어렵고 붕괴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서를 우리 저 분석실장한테 했더니 분석실장이 부르더라고요. 설령 북한이 일 년 후에 붕괴하더라도 보고서에는 붕괴할 가능성이 높다고 쓰지 말아라. 그게 보고서 쓰는 사람의 요령이다. 가능성은 있다. 뭐 이렇게 정도 쓰라. 북한 안 무너졌죠? <coughs> 안 무너졌어요. 저도 그 후에 북한을 가보니까 뭐 여기서 북한 체제의 뭐 견고성이라든가 그런 걸 얘기할 시간은 없지만 무너지지 않아요. 스스로 무너지지 않아요. 제가 그 더블유에이치오 근무할 때 북한에 가서 병원들, 일곱 개 병원을 봤는데 병원을 가서 쭉 보니까 물자는 없는데 그 부족한 자원을 가지고 사람들이, 의사들이 꼼꼼하게 기록하더라고요. 거기는 북한은, 어, 가구당 의사 한 명에 한 백삼십 가구를 책임지게 돼 있는데 백삼십 가구에 있는 전원을 갖다가 연필로 빼죽하게 빼죽하게 기록을 다 해놨더라고요. 그 카드가 다 하는데 내가 이걸 보고, 야, 이게 굉장히 어렵지만 물, 경제적 자원은 부족하지만 관리는 아주 체계가 좀 잘한다. 근데 이제 우리는, 미국은 북한이 붕괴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붕괴 안 하잖아요. 안 하지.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 페리 프로세스가 들었으면서 북한이 이제 그때 핵개발 움직임도 있지만 또 그 구십팔 년에 대포동 미사일, 장거리 미사일 시험을 해요. 그래서 북한 호전적이기 때문에 팔십 년대 말부터 북한이 핵개발한다는 의혹은 계속 들고, 그러니까 북한을 붕괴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보니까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붕괴에서 변환으로 정책을 바꿔요. 그게 이제 윌리엄 페리 프로세스죠. 구십팔 년만 윌리엄 페리가 한국 정부 상의하고 북한도 가고 그 일본 뭐 그다음 중국 갔다 와서 만든 건데 북한 핵 문제를 이렇게 통제한다. 그다음 이렇게 통제하려고 그러니까 북한과 대화를 통해서 핵 문제를 해결한다. 그다음에 핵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렇게 통제하겠다라는 이제 계획을 담은 페리 프로세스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북한을 인정하고 북한 정권과 대화를 통해서 문제 해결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전혀 신경을 쓰지 않다가 북한이 붕괴할지 모른다 하다가 변환, 붕괴에서 변환으로 북한 정부의 성격을 바꾸자라는 정책이 바뀐 거죠. 바뀌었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천일 년 이후에 이제 그 전 세계적으로 전통적인 플레이는 국가뿐 아니라 테러 집단의 관심이 높아졌는데 북한이 이제 북한이나 이란, 이라크 같은 국가들이 그 핵무기를 포함한 대량 살상 무기를 테러 집단에 넘길까 봐 이제 경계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일 년 이후에 그 연두교서에서 악의 축으로 언급도 하기로 했고, 그래서 이제 북미 관계가 퇴보하기도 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자, 이제, 어, 지금 이제 가장 큰 문제인 북한, 북한 핵 협상에 관해서 많은 시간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면 사실 뭐, 북핵 이 한반도 문제 그냥 거의 전부처럼 돼 있고, 또 미국과의 관계에서 저희 전부처럼 돼 있는데, 팔십 년대 말을 거치면서 구십 년대 초반에 구십일 년 십이월 달에 남북 기본합의서를 타결해요. 독일 통일은 구십 년 시월 삼일 되고, 구십일 년 십이월 달에 남북 기본합의서가 남북 고위급회담 타결돼요. 그래서 남북 고위급 회담 대표들이 서울 와서 타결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차를 타고 이제 판문점에 가서 개성까지 갔어요. 근데 김일성이가, 김일성이가 개성으로 헬기를 보냈어요. 헬기를 보내가지고 그 사람들을 주석궁으로 모셨어요. 그래서 악수를 하면서 정말 큰일을 했다. 우리가 적들의 발목을 잡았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 남북 기본합의서는 우리가 원하는 많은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대로 됐으면 이미 통일됐을 거라고. 교류, 협력, 대화 모든 거예요. 뭐 군비 축소, 뭐 화해, 정치 문제. 북한은 한국의 흡수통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남북한이 대등한 관계에서, 대등한 관계에서 대화, 교류, 협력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든 거예요. 이행은 되지 않았죠. 그래서 해, 해놨고, 어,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그러면서 천구백칠십육 년에 시작했던 한미, 대규모 한미 연합훈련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딱 일 년 중단돼요. 왜냐하면 북한이 약속을 했어요. 북한이 남북 기본합의서 쓰려면 중단해달라. 근데 우리는 그 대신 사인하는 조건은 북한이 그 엔피티에 계속 유지하고 아이에이이에이, 아이에이이에이 사찰을 받아라. 아이에이이에이 사찰을 받고 우리는 그 한, 뭐 한미 군사연습을 중단하는 조건으로 남북 기본합의서가 타결되고 이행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남한에서의 정치적 문제가 있어서 다시 한미연합훈련을 하기로 했고, 북한도 북한 핵 문제에 관해서 핵, 핵 문제에 관해서 아이에이이에이 사찰을 받아야 돼요. 사찰을 허용을 안 해요. 그러니까, 어, 남북